2월 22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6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앞서 엘리바스는 4장과 5장에 걸쳐서 욥에게 권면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욥은 6장과 7장에 걸쳐서 엘리바스의 그런 1차 권면에 대한 답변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답변의 시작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이 자신의 결백함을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욥은 원인 모를 그런 재앙으로 비탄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욥은 그의 절친들이 방문하자 그들의 위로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욥의 기대와는 달리 엘리바스는 오히려 욥의 고난의 원인이 바로 그의 죄에 있는 듯이 그를 정죄하며 냉정하게 말하는가 하면 다분히 훈계자의 태도로 그를 대할 뿐 동정과 위로의 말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욥은 감정이 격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고난의 원인이 자신의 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욥은 오늘 본문 속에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욥이 처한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이러한 그의 반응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의 말은 모두 맞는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고난은 욥의 죄 때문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까닭없이 시작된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단면적으로 욥의 신앙적 한계를 노출시킨 것이기도 합니다. 욥은 비록 엘리바스의 주장과 같은 그런 고난당할 만한 죄를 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부패한 인간이었고 죄악된 본성의 소유자였습니다. 그것을 욥은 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욥은 끝까지 자신의 의를 변호했습니다. 자신이 변호했던 이 의는 바로 도덕적인 삶이었습니다. 즉 욥은 자신의 도덕적인 삶을 지나치게 과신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있었던 것이죠. 결국 욥은 욥기 마지막 부분에서 어떻게 되죠? 자기 자신의 의를 주장하며 불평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며 회개하기에 이릅니다. 욥은 범죄한 사실이 없었지만 이미 죄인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깨달아야 할 바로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부분을 가장 필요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이 부분을 깨달을 수 있도록 까닭없이 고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자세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엘리바스의 권면에 대한 욥의 답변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자신이 얼마나 괴로운 상태에 있는지에 대한 한탄의 말이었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앞서 고통을 토로하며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는 식으로 말한 욥에게 5장 2절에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인다. 이렇게 말하며 욥을 질책했었죠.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부분에 대한 욥의 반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통에 처한 자가 그 고통을 토로한다면 무조건 질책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고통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아야 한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엘리바스는 욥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도 않고 자신의 잘못된 판단을 통해서 일방적인 충고만을 계속해서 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욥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큰 고통 속에 있는지를 변호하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앞서 3장에서 죽음을 갈망했던 자신의 행위와 말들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화살은 매우 빠릅니다. 그리고 매우 날카롭습니다. 마찬가지로 욥에게 임한 재앙이 날카롭게 그리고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신속하게 찾아들었고 하나도 아닌 수많은 것들이 쉴 틈 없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밀려들었다라는 것이죠. 욥은 자신이 당하는 이 재앙의 원인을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그 재앙을 자신에게 내리셨는지 그 이유는 전혀 알 수가 없었죠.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원수가 되셨기에 자신이 끝없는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특히 욥이 괴로웠던 이유였습니다. 욥은 재산, 자손, 그리고 건강 등을 상실한 것보다도 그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에 더욱더 큰 두려움을 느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은 욥에게 있어서 참을 수 없는 큰 고통이었던 것이죠.
5절입니다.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들나귀와 소는 먹을 풀이 풍족히 있으면 결코 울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욥 자신도 정상적인 환경이라면 결코 비탄과 불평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죠. 즉 욥이 지금 불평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들나귀와 소가 먹을 것이 없을 때에 우는 것이 자연적이며 본능적이듯 그의 현재의 불평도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까닭없이 불평한다고 질책하며 충고했던 그의 친구 엘리바스에 대한 계속된 책망이기도 합니다. 6절입니다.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엘리바스의 권면은 욥의 고난의 본질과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욥이 왜 고난받는가 하는 질문에도 해답을 제시해주지 못했습니다. 엘리바스는 과녁을 한참 벗어난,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관점을 통한 충고만을 일삼았기에 욥의 마음을 더욱더 괴롭게 할 뿐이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그의 권면은 마치 소금을 치지 않아 간이 전혀 맞지 않은 그런 음식과도 같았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입맛에 맞지 않은 음식처럼 욥에게 무미건조하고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니, 구역질을 일으킬 정도로 더욱더 불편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7절입니다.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6절에서 욥은 엘리바스의 권면을 먹기 싫어하는 음식에 비유했습니다. 그런데 7절에서는 그것을 아예 만지기조차 싫어하는 그런 음식에 비유한 것입니다. 꺼리는 음식물, 이것은 바로 나를 아프게 하는 음식 또는 나를 짜증나게 하는 음식, 이런 뜻입니다. 즉 이는 욥이 엘리바스의 조언에 대해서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는지 잘 알 수가 있는 그런 말씀이죠. 8절입니다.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앞서 3장에서 욥은 자신의 고통을 토로하며 자신의 죽음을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8절에서 또다시 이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지금 현재의 고난을 죽음을 통해서 벗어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의 섭리에 순응하지 않으면 최종적인 형벌로 죽음이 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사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었습니다. 욥이 구하는 것은 오히려 죽음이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고통스러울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즉 엘리바스의 권면은 이것만을 보고도 알 수 있듯이 욥에게 아무런 그런 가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는 욥에 대해서 눈꼽만치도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욥은 삶과 죽음의 조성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고 이런 삶과 죽음의 조성자이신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끝까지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허락하실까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허락하신다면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는 것이었습니다. 9절입니다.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욥은 죽음을 통해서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었습니다. 이것이 욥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욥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통은 죽음이 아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 원인 모를 고난을 받고 있는 이 현실이었습니다. 때문에 욥에게 죽음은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10절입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고통이 비록 죽음을 열망할 만큼 큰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욥 자신은 오히려 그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지켜 행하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즉 그렇기에 지금 죽는다 할지라도 전혀 두렵지 않고 오히려 기쁘다는 거예요. 이것을 봤을 때 정말 욥은 자신의 의로움에 충만한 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실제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1장에서 그리고 2장에서 반복해서 친히 그의 말씀을 통해서 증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욥기 1장 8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했다고 착각하는 바리새인과 같은 자가 아니라 욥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겸손해야 했습니다. 마지막 11절부터 13절입니다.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욥이 당하는 고통의 삶은 하루하루가 참고 견디기 어려울 만큼 엄청난 기력과 그리고 인내심이 요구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돌 같은 기력이나 놋쇠 같은 살을 가진 초인이 아니기에 더 이상 이 고통과 싸워 이길 수 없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욥은 죽음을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약 욥의 친구라면 여러분 어떻게 그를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그 어떤 말도 그를 위로해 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의 고통을 직접 경험해 보지 않은 시점에서 우리는 그의 고통을 조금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 중에 욥보다 더 의롭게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욥을 정죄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취해야만 했던 행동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로 겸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욥은 죄인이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욥은 죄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순종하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은 자신의 의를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왜? 바로 그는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역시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없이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그리고 셋째도 겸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삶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